지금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께서 어떤 걸 보시냐면요, 욕심내다가 좆된다. 요 12,000원 패스. 잡을까? 에이, 20% 빼면 10,000원도 안 남아. 패스. 아, 잡아놓을까? 메타니브 하늘채? 아, 요거 나쁘진 않은데, 아, 가격 조금만 더 올라가면 다 좋을 텐데. 잡을 걸 그랬나? 야, 너 1,000원 올라가니? <laughs> 그래, 잡자. 예, 1,000원 올라갔으니까 잡는다. <laughs>
흑군복 자고 백군 무릎 쓰고 거중우 둥둥 높이 떠.
잘 부탁드립니다. 노정기입니다. 1,000원 올라갔길래 그냥 잡았어요. 아까 12,000원이었었을 때는 10,000원이 안 돼요. <laughs> 20% 빼주면 13,000원이면은요, 20% 빠지면은 10,000원이 돼요. <laughs> 첫 콜 일찍 잡았습니다. 수요일입니다. 잘 봐주세요. 도착을 하고 카메라 세팅을 다시 해보니까 현재 시각이 8시 17분인 걸 보면은 30분은 걸렸다는 거고, 아, 요게 5km였는데 30분이 걸렸단 말이죠. 신호가 엄청 많아. 아, 야, 너는 안 갈래. 제휴 12,000원 제휴 안 갈래. 이건 진짜, 이건 진짜 아니다. 진짜 아니야. 12,000원에서 2,400원을 뺀 다음에 또 800원을 빼야 된단, 아, 900원을 빼야 된다. 야, 요것도 한번 걸러보자. 요거 좋긴 한데 아까 제가 잡은 초콜보다 더 좋은 건긴 한데, 아, 야, 너는 당연히 걸르고. 야, 잡았다. 야, 좋다. 아하.
이동해주세요.
소하동 갑니다. 야, 네, 비록 첫 번째는 아이씨, 안 내키지만 잡자 해서 잡은 결과가 뜻하지 않는 좋은 게 나와줬습니다. 이따 뵙죠. 야, 오늘 잘 될 것 같아. 여기가 소하동 기아공장 있는 곳이거든요. 여기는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버스를 타는 거가 낫죠. 여기 하안사거리에서도 지금 콜 잘 나올 시간이겠다 생각이 들어서 여기서 콜 잡는 걸로 선택을 해봤어요. 사실 버스에서 콜이 좀 꽤 떴어요. 떴는데 아, 좀 더 있어 볼까 이런 생각을 괜히 했어. 잡았었어야 되는데. 여기서 시흥동 가는 거 17,000원, 그 다음에 여기서 수원 고색동 가는 거 30,000원. 근데 그거는 좀 고색동이라 조금 아우야, 순간 망설여지는 타이밍에 순삭이 됐어요. 망설이면은 안 될 것 같아요.
그리고 여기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투잡워니, 원희가 사는 동네죠. 제가 여기서 콜을 못 잡으면은 원희 때문이에요. 네. <laughs> 야, 너는 출발지가 멀고 남동구 서창동입니다. 요금을 많이 주세요. 일단은 멀고 금액이 별로야. 인천은 들어갈 때에 다른 그 위험 수당이 붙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. 인천 수당이라는 게 있어야 될 것 같아. 인천 수당 있어야 돼요. 가자. 여기서 좋은 콜이 안 나온 이유는 투잡워니가 이 동네에 살기 때문이다. 여기 터가 안 좋아요. 어? 봐봐, 터가 안 좋잖아. 이런 거 나오고. 시간을 조금 더 소비를 하더라도 저 가산 디지털 단지를 가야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가봅시다. 가산 디지털 단지. 가디에서 뵙죠. 지금 제가 까먹은 시간이 1시간이 다 되어 가기 때문에 3만원 이상을 좀 잡지 않으면은 안 될 것 같은? 지금 10시 30분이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볼까. 원래 이러면 안 됩니다. <laughs> 저번 주 금요일 날에 혹시나 조금 더 좋은 게 나오지 않을까, 좋은 게 나오지 않을까 이러다가 이제 완전 폭망했거든요. 그래, 백석은 가자. 이따는 잘 잡히겠죠? 이따 뵙죠. 고양시 일산동구 백석동에 도착한 현재 시각 11시 25분. 지금부터 01시 이전에 완료를 칠 수 있는 콜로 제가 01시부터는 3만원 이상으로 한번 노려보려고요. 야, 2만원 이상이긴 하지만은 더는 어우, 내가 들어가기가 무섭다. 지금 들어가면 00시 12시가 돼버려가지고. 그러니까 아까 전에 제가 저기 가산에서 콜 잡기 전에 시간을 너무 많이 허비를 한 거예요. 45분이 되었고 지금은 마두역. 당연히 안 나오겠지. 소하동 콜 마치고 나서 하안동 사거리 너무 걸르고 기다렸어요. 한참 잡아야 될, 빨리빨리 잡아야 될 시간에 오히려 내가 이렇게 delay를 시켜버리니까 지금 제가 외곽으로 못 나가는 거예요. 야, 이건 잡자. 아, 어쩔 수 없다.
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.
한 6분 정도 후에 도착해서 전화 드릴게요. 잡기는 잡혔어요. 거기 가서 생각합시다. 이따 봬요. 지금 여기 운양역에까지 도착을 했고 현재 시각이 12시 41분인데 잘못 온 겁니다. 지금 1시가 다 돼가고 1시부터 2시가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거든요. 그때 가장 좋은 콜을 잡을 수 있는 기회예요, 그 시간대가. 근데 그 시간대에 메인 장소에 없다. 끝난 거죠 뭐. 물론 안 그럴 수도 있지만 확률상으로는 이제 뭘 기대하기가 어렵죠.
다행히 택틀은 해가지고 합정역으로는 왔는데요. 1시 5분.
노정기 기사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수고하십시오.
네, 감사합니다. 화현삼동, 화현삼동, 화현삼동. 아, 됐다, 됐다, 됐다. <laughs> 야, 9단지 아까 거기지? 원이야, 또 니네 동네 간다. 아, 지금 가면 안 좋은데? 근데 광명시는 되게 반가워요. 거기서 많이 깨지고 콜을 못 잡고 그래도 반가운 게 내가 어렸을 때 살았던 동네라서 그런 것 같아요. 5번 출구에서 한 번 더 전화를 드릴게요. 이따 뵙죠. 아이고, 2시에 도착했어요. 이게 주차장 찾느라고. 옛날에 지어진 아파트다 보니까 주차 시설이 너무 열악하거든요. 이제 콜이 없으니까 셔틀 타러 가는 것도 생각을 해야지. 여기서 이제 콜은 안 나올 것 같습니다. 오늘 잘못된 선택으로 베베 꼬여가지고 힘들게 하루를 보냈어. 범계역에 또 왔네요. 2시 40분인데 제가 앞으로 2시간 정도 콜은 안 나오겠지만 그래도 여기서 콜을 기다려 볼 수는 있다.
3월 삼진날 여름 잔 하나 들고 오정을 던던나무 나무 송잎나 가지 꽃 피었다 춘목을 펼쳐 먼 산은 군산은 둥둥 휘어 맹산이 들어 천지대를 청산으로 들고 빗골물이 쭈르르 저골물이 콸콸 열에 12골물이 한대로 합수쳐 전방자 지방자 월턱 저후저 방울이 벗금자 건너 평풍 속에다 마주 꽉 마주 때려 산이 울렁거려 떠나간다.
뭐랄까, 이 와중에 참 다행인 게 안 추워. 그게 다행이에요. 아, 군포이동 존나 부럽다, 씨. 이 와중에 존나 부럽다.
어느 배로 가자 말 아마도 대로구나. 요런 경치가 또 있나. 아마도 대로구나. 요런 경치가 또 있나.
진짜로요, 혹시나 해가지고 진짜 마지막 셔틀까지 기다려보고 기다려 봤는데 그냥 셔틀 타고 여기 왔더라고요. 진짜로 피크 시간대 욕심을 내면은 안 될 것 같아요. 광명에서부터 고생 고생 계속 고생을 했잖아요. 버스에서 분명히 수원 고색동을 3만원에 갈 수 있는 콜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왜 안 잡았을까? 진짜로 욕심 너무 내면은 잣됩니다. 제가 딱 보여드린 거예요. 고생만 하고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노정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